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자, 이렇게 지금 생의 관계로 돌아갔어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술술 지금 잘 돌아가는데 목이 목생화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화의 입장에서는 목이 자기의 엄마라고 볼 수 있죠.
네.
왜냐면 이 사람이 자기 모든 걸 바쳐서 나를 키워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내 엄마예요. 내 엄마다. 또 엄마도 되고 내가 태어난 곳, 고향도 되죠. 그럼 목의 입장에서는 화가 자기 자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은 화의 입장에서는 토가 내 자식이라고 볼 수 있고, 얘 입장에서는 얘가 자식, 얘는 얘가 자식, 얘는 얘가 자식.
자식.
그래서 얘 목의 자식이 이제 화가 되는 거고, 건너지 않고 바로 옆에서 이렇게 가면 이게 다 생의 관계예요. 생의 관계에서 부드럽게 원만하게 잘 돌아가는데, 이제 이게 오행의 관계라는 게 이제 꼭 그렇지 않을 수가 있죠. 얘를 빼놓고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뭔가 이제 깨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하나를 건너뛰면은 극이거든요. 극. 극은 이길 극자에서 내가, 내가 너를 이길 거야. 내가 너한테 이길 거야. 내가 튼튼하게 톱으로 멋지게 지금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저 나무를 보는 순간 이제 자르고 싶어서 잘랐어요. 자르니까 이 목은 이제 아프겠죠. 깨갱 하니까, 깨갱 하니까 얘 자식이 나와서 누가 우리 엄마를 치는 거야? 이래가지고 얘 자식이 화죠. 그래서 자식의 입장으로서는 누가 내 엄마를 건드리는 거야? 그랬더니 금이거든요. 그래서 너 죽어봐라 하고 화극 금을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이, 이 불이 이 금을 그냥 용광로에다 놓고 막 다글다글 해서 연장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얘가 화극 금. 그러니까 이제 금이 또 깨갱하니까 얘 자식이 얘죠. 그럼 얘 자식이 누가 그랬지?
네.
보니까 얘가 했어요. 그래서 수극화라는 거예요. 너 죽어봐라 해서 이 물이 이제 불을 끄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불이 어 이제 또 깨갱하니까 얘네 자식이 토. 이 토가 볼 때 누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 수가 그랬어요. 어, 수 너 그랬구나. 너 흘러갈 수 없다 하면서 얘를 딱 막은 거예요. 그래서 강물을 이제 뚝이 이렇게 딱 토로 이제 댐을 싸서 막게 되죠. 그래서 얘를 못 나고 못 가게 이제 극을 하니까 얘 자식이 목이 있다가 누구야? 이래가지고 딱 보니까 토예요. 그래서 목극토 하면서 이 토를 나무 뿌리로 이제 쫙 그 영양분을 싹 다 빨아들여서 뿌리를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 자식이 자기 엄마에 대해서 지금 복수를 하는 거예요. 끝없이 계속. 그래서 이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 현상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수가 화를 극한다는 게 이해가 되실까요? 당연히 되죠. 이 불이 아무리 강해도 물이 얘를 끄잖아요.
음,
그래서 수극화, 이것도 그냥 오늘 외우시면 돼요. 오늘 시간에. 수극화고, 화는 화극금, 금붙이를 용광로에다가 막 불로 달구어서 기물을 만드니까. 그래서 화, 화극금. 그러면은 금하고 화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화가 이기죠. 얘가 얘를 극하니까.
음,
그러면 이제 금은 금극목. 이 도끼는 항상 나는 나무를 자르고 다듬어서 뭔가를 만들어 보겠다. 그래서 금극목, 금극목 되죠? 그럼 목은 자, 뿌리에서 너 토의 영양분을 내가 다 뺏어 오겠다. 목극토, 목극토. 그래서 토는 자, 흐르는 물을 내가 막겠다 해서 토극수. 이렇게 이제 그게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그럼 여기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토, 수, 화, 금, 금극목,
네, 잘하셨습니다. 서로 극하는 거 생극을 해보셨죠? 자, 또 기억력을, 자, 기억력을 주십시오. 자, 목, 목은 극을 하는데 뭘 극하나요?
그, 토, 토,
그렇죠. 목극토를 했죠. 이렇게 이제 극을 하는 게 기본 원칙인데 힘의 균형이 깨질 경우가 생기겠죠. 그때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목극토에서 목이 좀 더 강하거나 비슷하거나 그러면 토가 깨갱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목이 일인데 아까처럼 이제 토가 사예요. 이제 이렇게 할 경우는 일 학년하고 사 학년하고 싸우면은 몇 학년이 이길까요?
사학년,
아무래도 사 학년이 이길 확률이 높죠. 네, 이제 이렇게 되면은 <laughs> 목극토가 아니라 이제 너 나한테 덤볐으니까 너 내가 손을 좀 봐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토가 많을 경우에 토다 토가 많으면은 이제 목이 이제 부러질 수밖에 없죠. 토다 목절. 그래서 이제 토가 많을 경우에는 이제 목이 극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까불다가 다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목이 까불다가 다쳤다 이러고요. 자, 토극수를 해야 되는데 토가 일이고 수가 사예요. 일 학년하고 사 학년하고 싸우면은 당연히 일 학년이 지겠죠. 이러면은 이제 수가 많을 경우에 수다 이 수가 많으면 토가, 그러니까 홍수가 나면은 싹 다 떠내려 가버리죠. 토류. 그래서 흐를 유자에서 이제 토가 떠내려 가버립니다. 그리고 수극화에서도 마찬가지로 일 대 사다 이러면은, 어, 화, 화가 많을 때, 그럼 수는 어떻게 되냐? 화다 수증이라고 수증기가 돼버리죠. 그래서 화가 많으면은 아무리 수극화를 하더라도 일단 이제 수가 이제 수증기가 돼서 증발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화다 수증이 되고, 자, 화극금이지만, 자, 얘네들도 지금 비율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경우에 그러면 금다, 그럼 화가, 예, 뭐 멸망해야죠. 꺼져야죠. 그래서 금다 화멸이 되고요. 자, 금극목인데 여기도 일 대 사예요. 이러면은 목, 다, 금이 이제 부서지고 이제 이지러질 결자거든요. 그래서 목, 다, 금, 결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목, 극토인데, 자, 그러면 토, 다이면은 목이 부러진다. 그죠? 토가 딱 너무 단단한데 그러면 목이 이겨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토다 목절. 자, 토극수인데 수가 더 훨씬 많으면 수다 토류. 어, 얘는 수극한데 화가 너무 많으면 화다 수증. 자, 화극금에서 금이 많으면 금다 화멸. 금극목에서 목이 많으면 목다 금결. 네. 이게 지금 처음 들어본 글자라서 좀 어려워 보일 수는 있는데 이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다음 시간에도 한 번 더 하고 그러면 익숙해져요. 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토다목절, 수다토류, 화다수증, 금다화멸, 목다금결. 무슨 말인지는 이제 이해가 되셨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가끔 어, 뭐 화다수증인데 여기다 뭐 패, 뭐 실패하다 할 때 이런 실패, 이런 것도 다 이제 뜻은 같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토다 목절인데 여기 막 끈을, 끈을 절, 뭐 끈을 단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다 내용은 똑같은 겁니다. 글자만 다르지. 목단 이것도 뭐 끊어진다. 그리고 화, 화멸 해서 이 멸은 꺼질 식자로도 또 많이 쓰이거든요. 예. 또 화식이나 화멸이나 어차피 불이 꺼진다 이런 거고, 뭐 화회, 회 이러면은 어, 불이 불이 이제 불빛을 다 잃어가는 거니까 이런 것도 다 그냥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